What's up guys? 류석입니다. 어, 여러분들 오늘은 간단하게 어, 클러치 유격점 조정하는 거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어, 자가정비 할 겸 어, 이렇게 영상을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께 오늘 알려드리고 싶은 거는 이제 뭐 클러치 레버에서 안에서 조정을 하고, 또 여기서 조정을 하고, 또 밑에서 여기 밑에서 조정하는 법을 어, 활용을 함으로써 여러분들이 뭐 레버를 교체를 했을 때, 혹은 클러치 쪽에 어떤 교환을 했을 때, 또 중고 바이크를 샀을 때, 뭐 클러치랑 연관된 모든 어떤 것을 했을 때 이제 자신이 원하는 클러치 유격점을 만들 수 있게끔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영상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자, 뭐 중고 바이크를 샀더니 어, 뭐 클러치 유격점이 여기로 오더라, 혹은 너무 끝까지 가 있어서 내가 원하는 위치가 아니다, 뭐 이런 것들을 어 이제 재현을 함으로써 여러분들께 이런 거를 이제 알 수 있게끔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내가 원하는 위치가 아니니까 이제 조정을 해야 되는데, 약간 극단적인 상황을 지금 제가 연출을 해놨습니다. 예를 들면은 클러치가 어, 유격점이 잘못 설정됨으로써 일어나는 현상들을 여러분들께 알려드릴게요. 자, 시동을 겁니다. 일 단을 넣어요. 일 단을 놓고 일 단을 넣었죠. 클러치를 놓습니다. 클러치 놓는데 앞으로 가지도 않고 시동이 꺼지지도 않고 아무런 그 현상이 일어나지 않는 거예요. 그 이유는 뭐, 무엇이냐 하면은 그 이유는 뭐냐면 내가 클러치를 분명히 다 놨음에도 불구하고 이게 클러치가 잡혀 있는 것처럼 되어 있는 거예요. 일명 말하면 이제 클러치가 스베루가 일어난다, 뭐 스베루가 일본어로 이제 슬립한다 그런 건데, 클러치 슬립이 일어나는 거예요. 그 말은 이제 클러치를 다 놨음에도 불구하고 클러치 케이블이 탱탱해서 혹은 땡겨 있어서 클러치 잡은 현상이랑 똑같은 현상이 일어남으로써 클러치를 놓아도 클러치가 잡혀 있어서 이게 동력 전달이 안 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딱 엔진이고 미션, 중간에 클러치가 있는데 이게 클러치를 놓으면 딱 물린단 말이에요. 그리고 클러치 잡으면 딱 떨어지면서 이제 혼자서 놀고, 근데 이게 이제 클러치를 놨는데 지금 잡은 거랑 똑같은 현상이 일어나는 거예요. 딱 잡으면 이렇게 되고 놨는데도 이 정도 가는 거예요. 그럼 이미 아직 공간이 있으니까 계속 여기서 클러치가 헛도는 거죠. 그래서 클러치를 완전히 놓을 수 있게끔 케이블을 조정을 해서 이렇게 붙을 수 있게끔 이거를 조정을 해야 됩니다. 지금 이 현상이 왜 일어나냐고 어, 설명을 드리면은, 이제 클러치가 여기 있잖아요. 근데 이게 케이블이 너무 당겨 있어요. 요쪽으로 요쪽으로 당겨 있고, 그 다음에 밑에서 봤을 때도 지금 보면은 이게 클러치 케이블이 아까 잡으면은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움직이죠.
근데 요거를 좌우로 움직일 수 있는데 지금 오른쪽으로 완전히 가져 있단 말이야. 그 말은 잡은 거랑 마찬가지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이거를 해결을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 첫 번째로 가장 간단한 방법이 밑에는 공구가 필요하니까 여기서 어떻게든 다 해봅니다. 이거를 다 쪼아보고 느슨하게 만들어주는 거죠. 느슨하게 만들어주고, 그래도 안 되면은 여기 밑에 이 케이블을 이쪽으로, 이쪽 방향으로 당겨주는 거예요. 그러면은 최대한 클러치 케이블이 느슨해지고, 그러면은 아까 그런 현상이 없어지는 겁니다. 자, 다시 이걸 쪼아서 클러치가 최대한 느슨하게끔 만들어 볼게요. 지금 여기서 해결이 될 수도 있고, 아니면은 밑에서 같이 조정을 해야 해결이 될 수도 있습니다. 보통은 위에서 웬만하면 해결이 다 돼요. 그렇게끔 여기 좀 여유분을 많이 만들어져 있기 때문에, 자, 최대한 쪼았죠. 그러면은 이게 이미 지금 여기서 느슨해졌어요. 그쵸? 그러면은 클러치가 완전히 놔도 이만큼 놀기 때문에 클러치 완전히 놓아져 있는 현상을 만들 수 있는 겁니다. 자, 시동을 걸고 전원을 <laughs> 켜고 시동을 걸고 일 단을 놓고 놓습니다. 가죠. 이렇게. 아까랑 완전 다르죠. 그쵸? 반대로 여기서 조금만 놔도 유격점 여기입니다. 여기 너무 가까이 있는 거예요. 그 말은 클러치를 완전히 잡아야 이게 올 수 있으니까 자신과 안 맞다 이거야. 아, 나랑 나는 이거 이런 스타일 별로야. 나는 클러치를 좀 완전히 나왔을 때 정도의 클러치가 닿는 게 좋아. 그러면은 여기서 조정을 하는 겁니다. 조금 늘려가지고, 자, 시동을 걸고 할게요. 그래야 바로 알 수 있으니까. 여기 어떤 부분이 이거를 좀 뒤로 빼주면은, 그러면은 일단 놓으면 여기 어떤 부분이 이제 앞으로 가요. 여기서 오죠, 이제 클러치 유격점이. 아, 요렇게 되구나. 그러면은 난 이게 좋으면 이렇게 쓰고, 반대로 아깝, 아깝게 <laughs> 좋으면은 다시 쪼아서 느슨하게 만들어 둔 뒤에 클러치 유격점을 최대한 손에 가깝게 만들 수도 있는 겁니다. 이렇게 자유롭게 이거를 이용을 해서 왔다 갔다 시켜도 되고, 그 다음에 여기 밑에 거는 이걸 다 쪼았는데도 안 됐다, 극단적인 현상이 일어났다, 그럴 때는 이런 많은 공구가 필요 없습니다, 여러분.
딱 두 개만 있으면 돼요. 십이짜리 두 개. 어, 십이라는 게 여기 너트의 크기에 맞는 것 두 개. 그것만 있으면 되고, 이거를 이제 이쪽으로 들어가게 해줍니다. 볼트를 쪼아주는 거죠. 보-, 쪼아주면은 이게 느슨해지겠죠. 그러면은 이게 놓을 수 있어요. 자, 쪼는 방향으로 쪼아주고요. 이미 이렇게 쪼아주는 부분으로 해주고, 그 다음에 요거를 다시 쪼아주면은 이렇게 움직이면서 결과적으로는 안에 있는 게 이쪽으로 가는 거예요. 너트 두 개가 이쪽으로 감으로써 이게 안쪽에 있게 이쪽으로 가는 거죠. 그래서 너트를 쪼거나 풀거나 해서 이게 결과적으로는 이거 너트 위치는 이것 때문에 브라켓 때문에 안 움직이니까 여기 위치에서 이렇게 쪼으면서 풀면서 움직이게 해주는 거죠. 그래서 자유롭게 이거를 이쪽으로 보냈다가 혹은 필요에 따라서 이쪽으로 보내면서 자신이 원하는, 자신이 원하는 이런 위치에서 클러치 유격점을 만들 수 있게끔 조정하면서 쓰시면 됩니다. 그리고, 어, 클러치라는 게 두께가 이만하다 칩시다. 그러면은 점점 사용함에 따라서 이게, 어, 마모가 되면서 얇아지는데, 그만큼 유격점이 만약에 여기 있었으면은 클러치 닿는 만큼 요 앞으로 가게 됩니다. 그래서 클러치를 많이 놓아줘야 클러치가 닿기 때문에 이게 유격점 조정은 어쩔 수 없이 필요로 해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만들어 놓아져 있는 거고요. 여기서 충분히 그 클러치 마모량에 따라서 자유롭게 조정할 수 있게끔. 그래서 웬만한 기본적인 세팅에 의하면은 저기 방금 그 볼트를 건드리지 않고 너트를 건드리지 않고 여기 이걸로 충분히 조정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뭐 이런 레버, 이거는 각도기 때문에 클러치의 유격점을 움직이는 건 아니에요. 기호에 따라서 그냥 각도를 만들어 주는 거지, 예, 유격점을 조정해 주는 건 아니니까 여러분들이 원하는 유격점을 만들려면은 요거를 이용을 해서 조정을 해 보시고, 그래도 안 되면은 여기 밑에 아까 방금 그거를 이용해서 좌우로 이동을 하면서 조정을 하시면 됩니다. 자, 제가 아까 연출한 상황은 그 클러치가 너무 당겨 있어서 이쪽으로 너무 가져 있어서, 음? 당겨 있어서 일어난 현상이기 때문에 조금 이쪽으로 가져올 필요가 있어요. 제일 가운데가 아무래도 좋겠죠. 제일 가운데 놓고 저기서 조정을 하면은 자신이 원하는 가깝게 놓을 수도 있고 멀리 놓을 수도 있고 조정하기 쉽기 때문에 그 조정을 지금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를 일단 풀고요.
그 다음에 한 이쯤 놔주면은 이거는 지금 놀죠. 이렇게 놓습니다. 이거를 다시 쪼아서 그러면은 요거는 가만히 있는데 옆에 너트가 계속 쪼아오니까 이게 쭉 쭈그러들 거 아니에요. 이 브라켓, 브라켓을 꽉 잡는 거예요. 서로 양쪽의 너트를 이용해서 이 브라켓을 잡으면서 이 위치를 선정을 하는 거예요. 자, 쪼고 이렇게 하다 보면은 저기 반대쪽이 움직이려 해요. 이렇게 서로 움직이죠. 이렇기 때문에 제가 두 개가 필요하다는 겁니다. 집어넣고 요거를 한쪽을 나머지 한쪽을 잡아주고 이렇게 쪼아서 요거는 쪼는 방향, 이거는 푸는 방향, 이렇게 해서 쫙 쪼아줍니다. 그러면 이게 완전히 고정이 돼서 안 움직이죠. 그러면은 이거는 이사 이상이 없고 위쪽에서 자유롭게 조정을 해서 쓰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 지금 이 상황에서 시동을 걸고 일 단 넣으면 어디로 오는지 일단 볼게요. 약간 놀죠. 일단 놓고 놓으면은 여기서 유격점이 와요. 얼마 안 나서 바로 오죠. 그렇기 때문에 반대로 요거를 풀고 좀 클러치가 땡땡하게 하면은 클러치 잡은 것과 마찬가지로 가까이 가지기 때문에 아까 여기 오던 게 여기로 오죠. 아까 분명히 여기서 나왔는데 이제 유격점이 이쯤에 와야 옵니다. 그쵸? 근데 이거를 너무 바깥쪽으로 하게 되면은 아까 주의할 점이 클러치를 분명히 다 놨는데도 클러치가 잡힌 것처럼 스베르 현상, 즉 슬립 현상이 일어날 때가 있어요. 그러면은 클러치가 계속해서 동력 전달이 백 퍼센트 되지 못하고 슬립이 계속해서 일어나기 때문에 마모가 빨리 오고 열이 발생하고, 그렇게 되면은 과열 현상으로 클러치가 탄다든지 아니면은 엔진에 오일이 뭐 타고 뭐 너무 과열 현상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너무 이거를 바깥쪽으로 하는 것도 좀 위험할 수 있으니까 적당히 바깥쪽으로 하시고, 또는 정 가운데 놓으시거나 아니면 손에 가깝게 하시거나, 그거는 뭐 사람에 따라서 어, 뭐 기호에 따라서 하시게 되면 되겠습니다. 어, 저 같은 경우에는 이쪽 거의 놓는 쪽에 놓는 이유가 이제 얼마 안 잡고도 클러치가 완전히 떨어지게끔 하면은 이제 불필요한 이런 스트로크가 필요 없는 거죠. 예를 들면 클러치 유격점 재기에 여기 있어요. 그러면은 클러치를 다 잡고 다시 놓고 다 잡고 해야 돼요. 이러면은 손도 아프고 계속해서 이렇게 해야 되기 때문에 귀찮은데, 이제 만약에 유격점이 여기 있다 그러면은 요만큼만 잡고 변속할 때 이만큼만 움직이면 되는 거예요. 확실한 불필요한 그 스트로크가 없어지는 거죠. 이만큼이 없어지는 거예요. 그쵸? 요만큼만 하면 되니까 이만큼 할 필요 없이 요만큼. 옛날에 클러치에 대해서 뭐 변속하는 방법에 대해서 이제 잠깐 얘기할 때 알려드린 것도 있는데, 일단 이런 거를 조정을 해서 여러분들 자유롭게 클러치 유격을 조정할 수 있다는 거. 여러분들 공구를 쓰는 거를 너무 겁내지 하지 마시고 일단 공구를 한번 써보고 한번 만져보세요. 아, 원상태의 그 기억을 잘 생각을 해두시고 이렇게 한번 만져보고, 아, 아니네, 그럼 다시 복귀하고 다시 이렇게 해보고 아니면 복구시키고, 그런 걸 반복을 하다 보면 기계에 대해서 원리에 대해서 잘 아실 수 있게 되고, 그 다음에 공구질을 하는 거에 대해서 겁을 없앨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공구 만지는 거 너무 어려워하지 마시고, 네, 하나씩 하다 보면은 누구나 할 수 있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그렇게 어, 바이크를 만져가면서 혹은 기계를 만져가면서 기계와 가깝게 지낼 수 있는 그런 스킬을 어, 다져나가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클러치 유격점을 조정하는 것을 알려드렸는데, 어, 다음에 또 좋은 컨텐츠가 있으면은 여러분들께 어, 그런 것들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바이바이. 안녕. 공구 이거밖에 필요 없어요. 너무 겁내지 마세요. 안녕.